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4년 9월 30일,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휴일을 하루 앞둬 놓고 찍는 저희 가치투자의 또 섹터 이슈 분석과 또 그를 통해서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런데 왜 이렇게 힘이 안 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힘이 안 날 수밖에 없죠. 이런 이따위의 시장을 보여주면서 지친다 지친다 하는데, 그냥 계속 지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치지 않고 할 건 하자. 그리고 또 분석을 해볼 건 해보자 라는 쪽에서 일단 부럽고 부럽고 부러운, 저희는 언제 이런 식으로 한번 갈까라고 기억도 나지도 않는 이런 중국 증시의 강세 속에서 중국 경기부양책과 함께 그에 따른 수혜주들을 또 많이 부각을 받고 있는데, 그런 종목들 따라가도 될지, 그런 종목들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를 어떻게 가져야 될지 이 부분을 한번 점검해보고 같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국입니다. 지금 2700선에서 한 3300까지 600포인트면 이게 얼마입니까? 주봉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월봉으로 한번 볼까요? 9월 달에 거의 뭐 날랐네요. 고가 대비해서, 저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5% 빠졌던 게 그 종가가 17% 끝났습니다. 그러면 22%, 저점 대비해서는 22%, 월봉상으로는 한 방에 약 한 올해 초에 2023년 8월이네요. 정확하겠네요. 그때 빠지기 시작했던 부분들을 바로 쌍바닥 비슷하게 만들어 놓고 확 들어올리는 그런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네, 그만큼 안 돼, 안 돼 하다가 경기 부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시그널이 나오다 보니까 하고 또 강하게 움직였던 변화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 부분을 그거 한번 볼까요? 연봉으로 한번 좀 크게 보겠습니다. 상해종합증시는 그래도 우상향을 이렇게 봤었을 때 이렇게 패턴은 아직 그래도 우상향입니다. 그만큼 변동폭은 크지만 그래도 지금 시장은 그래도 갈 길을 가고 있다는 쪽인데 참 중국도 답답하긴 해요. 그리고 한때 지수가 2014년도 15년도에 그때 지수 자체가 한 2배 오른 적이 있었을걸요. 제 기억으로는 그렇습니다. 2024년도 한 2000선 있던 주가가 그 다음 연도에 5000까지 갔습니다. 거의 2.5배 갔네요. 지수가 2년 동안에. 야, 이런 정도의 탄력도 보인 적이 있다. 이게 후강통 시행되고 나서 그랬었죠. 그런 변화 나오면서 결국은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추세, 이런 추세, 이렇게 그러면 약간 삼각형 안쪽에서 그래도 비교적 미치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추가적으로 이 정도 부분까지는 올라올 여력이 있는지, 그러면 그때 길게 보는 시각입니다. 그러면은 약 한 3500, 600까지 또 시도가 들어오느냐라고 볼 수도 있는. 근데 이렇게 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한 10% 정도밖에 안 남았네요. 그 정도까지 올라오는 저력들을 그냥 한 달 만에 쫙 보여지는 과거 흐름 보게 되면 아, 얘는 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지수 자체가 두 배가 올랐던 적도 있었는데 이런 것들이 거의 10년 만에 또 돌아오는 모습들이다 보니까 시장에서 기대감이 빡 들어오는 건 맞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쪽에서 중국이 이렇게 변하다 보니까 가장 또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중국의 최근에 나온 흐름 보게 되면 GDP 성장률이 일단 지금 5%가 안 되는 약 4.7 뭐 이런 식으로 해서 5.5% 목표치도 도달을 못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약간 아, 이거 언젠가는 경기 부양을 해야겠는데 언제 하나 하고 이렇게 좀 관심법을 통해서 좀 여러 가지 노려보던 차에 마침 미국이 금리를 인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아이고 됐다. 미국이 금리 인하하게 되면 만약에 미국이 높은 금리 그대로 유지가 돼 있고 혼자서 경기 부양을 한다라고 중국 혼자서 금리를 떨어뜨리고 여러 가지 정책을 사용하게 되면 일단 유동성 돈 거 다 미국으로 가버립니다. 왜냐면 금리 차이가 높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말짱 돈 써야 아무것도 도루묵 될 것 같다 보니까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제부터 미국 금리 인하하니까 그때 같이 하겠다라는 입장 쪽에서 변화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또 모든 전 글로벌 국가들이 일본 빼고요. 일본 빼고 전 국가들이 아마 이런 변화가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또 이제 그런 변화가 나오겠죠. 또 EU 같은 경우도 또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 쪽에서 내년 한 2월 달까지는 계속 인하할 것이다. 전 글로벌이 다 동참하고 있는 모습들이죠. 한국도 이제 빠르면 11월, 10월 아무튼 금리 인하 쪽에 동참을 한다. 같은 모습이 나올 수 있을까요? 아무튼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그래도 글로벌 금리 유동성 공급에 대해서 같이 동참을 하는 모습들이다 보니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거는 그때 가서 보겠습니다. 네, 이젠 예측도 힘들고 지쳤습니다. 네, 그런 쪽에서 그래서 이제 중국이 이제 때가 됐다. 그런 쪽에서 여러 가지 통화 정책 일단 쏟아붓기 시작하고 부동산 쪽 건드리기 시작하고 이제 주식시장 안정화까지 이런 것들 이제 정부가 직접적으로 돈을 쏟아부어서 이제 주식사라고 하는 쪽으로 주식시장에만 투자할 수 있는 제도 쪽으로 만들어놓으면서 유동성을 지원한다. 자사주 매입 재대출, 그래서 재대출 설정해서 <laughs> 자사주 매입을 독려한다. 야, 이런 아주 직접적인 시장에 돈을 꽂는 전략 이런 게 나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제 심리적으로 좀 돌렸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과거 헝다 이슈부터 나왔던 중국의 지금 부동산 심리는 거의 꽝꽝 얼어있는 상황들 쪽에서 이게 지금 제대로 돈도 돌지 않고 이런 여러 가지 부담감이 나오다 보니까 부동산 쪽에서 아예 그냥 이제 집을 사라고 독려하는 분위기죠. 돈이 여유 있으면은, 여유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싸게 해줄게. LTV도 늘리고 담보대출도 떨어뜨렸으니까 그냥 한 채 더 사. 이런 느낌으로 지금 집 샀었던 사람들이 그래도 또 한 채 더 살 수 있는 게 쉬울 거 아닙니까?
그런 쪽에 변화가 오다 보니까 일단 이제 벌써 이제 상해, 그리고 또 광동 지역 이런 쪽에서는 벌써부터 주택 매입 제한을 풀어버립니다. 두 채도 좋고 그냥 갭 투자, 중국도 갭 투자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중국도 그냥 쫙쫙쫙 부동산 늘려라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자극을 받아서 개인이 또 부동산을 늘려가면서 이번에 또 정책이 성공해서 이런 때 부동산을 사서 또 부동산으로 또 부가 이루어지는 또 하나의 변화가 될지 이건 아직 모르겠습니다. 네, 그거는 투자 심리가 확 풀려야 되겠죠. 이런 쪽에서 이런 정책이 있는 가운데 플러스 알파 뭐를 또 더하느냐, 거기다 이제 재정정책 확 풀겠다라는 쪽에까지 나오다 보니까 직접 정부가 어떤 뭐 인프라를 투자를 하건 아니면 채권을 발행해서 어떤 사업에 투자를 하건 그래서 여러 가지 돈을 돌게 하겠다라는 쪽까지 기대감이 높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반영이 되면서 이번엔 다르겠구나라는 쪽들이 주식시장에 빠바박 연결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럽죠. 예, 부러운데 국내 쪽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련된 종목들 중국 경기가 살아나게 되면 저희가 이제 2000년대 중반 때 다 기억하실 겁니다. 차, 화, 정. 예, 중국 시장이 본격적인 자본주의가 확립되기 시작하고 거기서 이제 막 신흥국 쪽에서 부각받다 보니까 이런 때 중국과 함께 성장하는 부분들 이게 또 나오기 시작하면서 화학, 정유, 자동차, 조선 뭐 이런 것들 있죠. 중후 장대 산업들이 중국의 성장에 힘입어서 거의 뭐 주가가 10배 이상 급등했던 그런 기억들을 하신 분들이면은 예, 고인물, <laughs> 네, 그건 아니고요. 예, 저 아주 신입사원 아니죠. 조금 좀, 예, 대리점, 이점 이렇게 폭발적인 장세가 한번 나왔었는데 그런 거랑 똑같이 그러니까 저희가 향수에 젖어 있어요. 중국이 한번 이런 식으로 경기 부양을 딱 해서 경기가 돌아간다. 그러면 플러스 옆에 있는 한국은 당연히 수혜를 받는다라는 공식적으로 돼 있다 보니까 지금처럼 화학, 뭐 철강 이런 약간 어떻게 보면은 산업재 쪽의 종목들이 바로 공식처럼 많이 빠진 만큼 바로 턴하는 모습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일단 중국이 경기 부양에 성공한다라고 하게 되면 계속 첫 번째 봐야 될 거는 지금처럼 이어지는 산업재에 대한 성격들, 뭐 비철금속도 있겠고 철강, 화학 이런 쪽들이죠. 이런 쪽들이 부각을 받을 것이냐. 두 번째, 경기가 살아나기 시작하게 되면 사람들의 소비가 살아나기 시작하다 보니까 중국 소비 관련주들, 과거에 또 한때 유명했었던 화장품, 그리고 또 면세점, 카지노, 여행 이런 쪽들이 또 하나의 주축이 되면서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 쪽에서 지금 시장은 일단 먼저 선택한 게 산업재 쪽에서 화학 쪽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예, 그래도 낙폭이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낙폭 큰 겁니다. 낙폭 큰 거. 거기다가 이제 스프레드가 이제 나프타라고 있죠. 네, 나프타, 예.
정확한 영어 발음은 나프타, <laughs> 예, 나프타, 예, 이쪽과 원유에서 뽑아내가지고 나왔던 기초물질을 가지고 이걸 가지고 응용해서 뭐 PP, PE 이런 식으로 다 해당 상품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차이, 그러니까 즉 납사는 안정적인데 해당되는 품목들 PP 가격들이 쭉 올라갔다. 그러면 요 스프레드가 벌어지다 보니까 해당 화학 쪽은 수익 좀 실적들이 확 좋아진다. 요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일단 유가 신경 써야죠. 납사 가격 신경 써야죠. 해당 제품 신경 써야죠. 되게 어렵습니다. 이거 추적해 나가는 게. 그런데 그런 쪽에서 무엇보다 낙폭이 컸다라는 관점 쪽에서 주가가 반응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지금 보여주는 상황들이고요. 그런데 일단 첫 번째 산업재 같은 경우는 일단 체크를 해야 될 게 요거죠. 네, 지금 그러면 중국이 과연 과거 2000년대 중반처럼 경기가 돌아갔을 때 한국의 수입 쪽을 많이 해서 그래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중간재를 수출한다고 그러죠. 이 중간재를 수출해서 그걸 가지고 중국이 경기 살아나면 우리 중간재 수출이 늘어나니까 우리 화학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던 산업재 쪽들이 우와 우리도 이제 드디어 실적들이 확 좋아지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8월 달만 하더라도 이제 올해 1월 달에서 8월까지 어떤 실적, 수출 실적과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올해 들어서 중국 쪽으로 수출하는 쪽들이 그나마 전자기계 장비, 그렇죠. 뭐 원자로 기계, 뭐 유기화학 이런 쪽인데 무기화학 꺾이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즉 전반적으로는 철강도 수출이 역성장이죠. 그렇다는 얘기는 과거처럼 철강 화장품도 그러네요. 예, 이것도 이제 중국과는 좀 바이바이 안녕 이런 상황 쪽에서 딱 보게 되면 가장 많이 늘어난 쪽은 이제 전자기계 장비 이쪽입니다. 근데 이것도 상당히 저는 불안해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즉 반도체 장비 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반도체가 지금 중국이 반도체 자립을 위해서 열심히 이제 메모리 업체도 그렇고 이제 보니까 오셋도 키운대요. 와, 중국이 그러다 보니까 관련된 쪽에서 장비를 빡 들여올 거 아닙니까? 그런 상황 쪽에서 지금 변화가 나온다. 그러면 지금 일시적으로는 반도체 장비들 미국의 규제가 있다 보니까 아이고 규제 더 강하게 들어오기 전에 빨리빨리 수입해 라고 하다 보니까 여기서 나오는 수입품들 나중에는 2, 3년 뒤 돌아가게 되면 이게 부메랑으로 돌아와서 우리의 반도체 그리고 또 전 세계 기술력들을 잠식시켜가는 현상이 나온다. 이거 절대 좋은 건 아닙니다. 중국이 지금 열심히 그 장비 들어와가지고 분해해보고 야 니네 A 회사 들어와봐. 이거 니네가 만들어. 장비 이거 분해 쭉 하니까 알지? 해봐. 그래서 그거 갖다 쓰고 국산화하고 이렇게 나가기 시작하게 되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반도체나 IT 쪽에서 중국의 위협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그렇게 썩 좋다고 볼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흐름들 보게 되면 과거에 보여주셨던 중국이 경기가 부양되기 시작하면서 나왔던 변화에 어떤 수혜를 받는 이제 소재 품목들이 생각보다 좋지 않아요. 부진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한국에서 중간재 수입하는 거 됐고 우리가 자립합시다. 그래서 약간 5, 6년 동안 오히려 공장들 그리고 또 공급망 라인들을 자기 나름대로 다 만들어놨습니다. 지금은 중간재 수입해서 우리가 수혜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은 경쟁자가 돼버렸어요. 중국에는 오히려 지금 화학 라인 산업단지들, 한때는 중국이 기초화학, 그러니까 즉 돈 안 되는 화학 제품들 막 생산하면서 에이 그거 아직 너희는 멀었지 뭐 라고 했던 게 어느새 부쩍 올라가기 시작해서 이제 고부가 가치 산업들까지 다 들어오다 보니까 지금은 중국이 결론적으로는 경기가 살았을 때 오히려 한국에 대해서 경쟁으로 인해서 자기네가 더 잘 팔지 한국이 그에 따른 수혜를 보는 게 전혀 많이 없어진다. 이게 가장 큰 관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한국 거를 수입해다가 중간재를 수입해다가 그걸 가지고 가공해서 만들었다고 하게 되면 우리 많이 컸어. 중간재 됐다 마 가라 이러면서 한국에 대해서 한국 거를 이제 위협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보기 시작할 때 과연 저희가 알고 있듯이 기초화학과 관련된 종목들 이런 부분들이 그냥 중국의 경기 부양을 통해서 막상 그냥 수혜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거는 일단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지금 많이 오르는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주가 흐름 보게 되면 월봉상으로 여기까지 빠졌어요. 이거 좀 심했죠? 예, 한때 올해 2023년도 고가가 19만원대 있던 게 지금 10만원대 깨졌습니다. 2년 동안에 반토막 났고 그 이하로 가다 보니까 거기서 나왔던 낙폭 과대가 반응하면서 움직이는 정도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러면 지금 약간 10만원대까지 들어섰고 낙폭 과대에 따른 이격을 좀 줄인다 라고 하게 되면 한 요 정도쯤, 한 12만원대 부근 정도쯤 가게 되면 좀 단기 저항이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한 1, 20% 더 올라가게 되면 저항도 만만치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추세적으로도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 낙폭 과대였던 부분들이 들어오는 정도까지는 인정을 해줄 텐데 그 이상으로 강하게 돌파한다. 그러면 롯데케미칼의 실적과 함께 나오는 여러 가지 변화가 턴해야 됩니다. 그럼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아까 뭐 어떤 납사와 한글로 쓸게 이번에는 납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가격들의 현상들을 좀 체크를 하고 봐야 되는데 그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어렵겠죠. 거기다가 지금 분위기 쪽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이 절대 옛날처럼 만만한 수입해주는 국가가 아니라는 쪽, 이것도 체크를 해봐야 될 부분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그렇습니다. 지금 산업재 관련된 쪽들은 전반적으로 지금 뭐 철강화학 마찬가지로 이쪽들은 일단 그건 좋고, 그럼 적어도 첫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이제 해당되는 가격들이, 제품의 가격들, 제품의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실적에 기반이 되는 가격들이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여기서 더 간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그럼 적어도 중국에 대한 경기가 돌아가기 시작한다 그러면 중국 경기와 관련된 부분들 쪽이 확보되는 게 보여져야 돼요. 그렇다는 얘기는 중국 경기가 살아난다 그래서 좋아지는데 라고 하는 데이터들은 언제 나옵니까? 예, 언제 나오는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리죠. 적어도 지금 경기 부양을 시작했다. 그러면 뭐 뚝딱뚝딱 열흘 만에 우와 경기 좋아져 이거 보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적어도 한두 달 정도 걸리겠죠. 그럼 지금 시작했으면 저도 11월 이후까지는 변화들 나오면서 지표들이 슥 돌아가는 게 뭐 산업생산 특히 많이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서 나오는 뭐 또 혹시나 소매 판매는 좀 제일 늦을 거긴 하겠지만 이런 쪽 뭐 부동산 지표들 이런 것들이 쓱 돌아가는 게 확인되기 전까지는 아유 지금 저 산업재가 돌아가서 움직인다라고 보기에는 어렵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지금 플레이한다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뭐 롯데케미칼 같은 화학 쪽들 20% 더 올라간다 그래서 대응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예, 여기 플레이가 또 올라갈 때 올라갔다 내려갔다 빠지면서 그런 거 있죠. 지금 이제 변화가 되는 게 일봉상으로 보게 되면 여기까지 올라왔죠. 그러면 가다가 갔다가 내려왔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기 시작하게 되면 이거 엇박자 타기 시작하면 또 대응이 제대로 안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조정 나와서 이런 중기 저항권 쪽에서 지지받고 그 다음에 턴한다. 그러면 그런 때 정도쯤 대응하시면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이거 플레이하기는 쫓아가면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온 걸 가지고 중국이 더 간다 라는 관점 쪽에서 대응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특히 또 중국은 이제 10월 1일부터 7일까지 국경절 연휴가 들어가는데, 국경절 연휴 딱 끝나고 나서 그러면 지금 오늘 8%까지, 그러니까 좀 저점 대비해서 거의 20몇 프로씩 올라와 있는 시장 쪽에서 그러면 추가로 더 간다, 중국 뭐 3600까지 해서 다이렉트로 갈 것이다 라고 바라보기에는 좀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개파락이 좀 나왔다가 매물 좀 소화하고 다시 한번 살짝 시도해서 쌍고가 비슷하게 내놓고 좀 주춤했다가 거기서 데이터 나오는 거 보고 그 다음에 중국 시장이 뭐 한 3100선 좀 안쪽에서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다음 가는 게 맞지 않을까, 혼자서 그렇게 시나리오를 쓰고 있는데, 이 지수가 만약에 중국 쪽이 좀 주춤한다, 그럼 관련된 종목들, 산업재 쪽의 종목들은 강할 수가 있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격 매수 말고 어떤 근거를 대라, 중국의 경기가 돌아가는 거 근거를 대라, 아니면 관련된 해당 화학 품목의 성과가 나오는 게 흐름들이 좋아지는 걸 보여달라, 이런 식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너무 바로 따라가지는 말자, 안쪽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거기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에는 시간 되게 되면은 또 소비재 관련된 쪽들은 또 얘기 드릴 게 너무 많아요. 소비재 쪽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변화들, 근데 소비재는 저라면 소비재 쪽에서 좀 새로운 소비, 그러니까 중국도 예전처럼 똑같이 뭐 화장품 쓰고 뭐 쓰고 이렇게 나가는 것보다 그냥 어차피 중국은 소비재 입장으로는 자기 자국 국산품을 사용하자, 궈차이라고 그러죠. 그거에 대해서 거의 초등학교 때부터 세뇌가 된 쪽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거를 쓰긴 쓰는데 그래도 새롭게 MZ세대들 쪽으로 변화가 나오는 몇 가지 섹터들이 좀 있을 겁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한번 다음에 컨텐츠로 만들어서 2탄 중국 소비의 관련주들 중국 경기 회복에 따른 수혜 가능성이 높은 2탄 요것도 한번 또 언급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산업재 관련된 내용 쪽으로 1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말씀드렸고요. 아유, 시장이 어떻게 됐든 간에 일단 푹 쉬시죠. 예, 푹 쉬시고 그 다음에 좀 안정 받은 다음에 저희 시장도 변화가 나오길 기원하면서 일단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잘 쉬시고 다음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